새로운 MC분들 누구랑 하는지 얘기 들었을 때 다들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이쁜 애 옆에 이쁜 애 옆에 이쁜 애 옆에 또 이쁜 애네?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떨리는 마음으로 왔는데 왜 대부분 그러면 좀 막 새침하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았고 다들 털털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보듬어 주셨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낯을 많이 가리는데 좀 친해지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렸던 것 같고요. 다 그냥 저도 같이 진행하면서도 눈호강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각자 캐릭터도 굉장히 다르고 다른 매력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고 다 이제 또 각자 다른 매력이 있다 보니까 닮고 싶은 부분도 많고 그렇습니다. 네.
근데 제가 상대적으로 너무 키가 크고 덩치가 커서 야, 이거 진짜 첫 촬영을 했는데 세영 씨랑 다라 씨가 옆에 있는데 진짜 도도도도라고요. 도도도, 도솔도, 도솔도보다 도도도. 그래서 야, 이거 큰일 났다. 제가 조금 약간 뒤로 빠질 테니까 앞으로 가서 한 2m 정도 앞에 좀 가 있어라 할 정도로 뭐. 근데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네 명의 색깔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세영 씨는 20년 차 배우이지만 나이가 또 어리고 근데 또 나이에 맞지 않게 굉장히 기초 케어에 굉장한 관심이 많아요. 그래서 노하우도 굉장히 많고 또 세정 씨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20대 초반의 아이돌이니까 그 아이돌이 갖고 있는 그 캐릭터들 이렇게 사랑스럽고 그 본인이 갖고 있는 또 스모키나 이런 색조에 굉장히 관심이 많더라고요. 아이 메이크업에. 또 다라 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장수하는 아이돌 답게 갖가지의 컨셉으로 이미 그런 걸 다 경험을 해봤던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파격적인 컨셉이라든지 아이돌 가수가 할 수 있는 또 영역이 또 따로 있어서 또 그 부분을 또 다라 씨가 채워주고 또 저희가 생긴 게 다 각양각색이에요. 그래서 뭐 저희가 사실 여자들이 자신 있어 하는 부분들을 더 부각시키기도 하지만 핸디캡이라고 생각하는 뭐 자신이 좀 얇은 입술이라든지 뭐 코가 좀 길다든지 아니면 얼굴이 동그랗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각양각색이라 거기에 시청자분들이 다 아마 한두 가지씩은 걸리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거기에 맞는 본인에 맞는 그런 입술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되게 보시기에 풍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
아, 그리고 안 그래도 주위에서 이제 딱 그러더라고요. 야, 여자 4명이면 장난 아니겠는데? <laughs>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생각을 갖고 딱 그 대본 리딩에 앉는 순간 처음에 산다라박 선배님께서는 선물을 준비해 오셨어요. <laughs> 저희 막 갑자기 배터리 충전기도 주시고 초콜릿 사오신 것도 막 나눠주시면서 먹을래요? 이렇게 주시고 세영님은 심지어 막 저 팬인데 사인 좀 받으면 안 돼요? 이렇게 너무 친근하게 다가와 주시고 가장 언니분께서는 야, 얘들아, 자 모이자 다 하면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저희를 다 다듬어 주셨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런 걱정 하나도 필요가 없구나 싶었고요. 그리고 오히려 여자들끼리 뭉치면 어떤 케미가 보이는지 그리고 어떠한 우정이 보이는지도 앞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, 그리고 처음으로 느꼈던 건 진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 캐릭터가 다른데요. 산다라박 선배님은 너무 귀여우시고요. 너무 귀여우신데 귀여우신 걸 부정하세요. 그래서 더 귀여우신 것 같고, 그리고 네, 이하늬 선배님 같은 경우는 너무 섹시하시고 고혹적인 느낌이 강하신 분이시고요. 그리고 이시영 선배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청순한 그런 메이크업이라든지 그런 옷차림, 그리고 메이크업 기초들도 굉장히 신경 쓰는 것 자체가 전 되게 청순하다고 느끼거든요. 왜냐면 전 그렇지 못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너무나 다른 네 분이 모였기 때문에 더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. 더 앞으로 지켜봐 주시는 모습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